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여전히 청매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9월 24일 목요일. 자, 오늘 본문 어디입니까? 창세기 49장 29절에서 50장 14절까지의 말씀이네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이 아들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나는 곧 죽을 것이다. 내가 죽으면 조상들이 계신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동굴에 나를 묻어다오. 그 동굴은 가나안 땅인 마므레 동쪽 막벨라 밭에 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께서 무덤으로 쓰시려고 그 밭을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산 것이다. 아브라함과 할머니 사라가 그곳에 계시고 아버지 이삭과 내 어머니 리브가도 그곳에 계신다. 내 아내 레아도 내가 그곳에 묻었다. 그 밭과 그 동굴은 헷사람들에게서 산 것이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이 말을 하고 나서 자리에 누웠습니다. 야곱은 다리를 침대 위에 올려 바로 누운 뒤 마지막 숨을 거두고 조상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야곱이 죽자 요셉은 아버지를 껴안고 울며 입을 맞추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의사들에게 명령하여 아버지를 장사 지낼 준비를 하게 했습니다. 그러자 요셉의 의사들은 야곱의 시체를 묻을 준비를 했습니다. 의사들이 그 일을 준비하는 데에는 모두 40일이 걸렸습니다. 그때는 시체를 묻을 준비를 하는데 보통 그만큼 걸렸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야곱을 위해 70일 동안 슬퍼했습니다. 슬퍼하는 기간이 끝나자 요셉이 파라오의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시다면 파라오에게 이 말씀을 드려주십시오. 내 아버지가 돌아가실 무렵 나는 아버지에게 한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나는 아버지를 가나안 땅의 어느 동굴에 장사 지내드리기로 약속했습니다. 그 동굴은 아버지께서 스스로 준비해 두신 동굴입니다. 그러니 내가 가서 아버지를 장사 지내고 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파라오가 대답했습니다. 그대의 약속을 지키시오. 가서 아버지를 장사 지내 드리시오. 그리하여 요셉은 자기 아버지를 장사 지내러 갔습니다. 파라오의 모든 신하들과 파라오 궁전의 장로들과 이집트 땅의 모든 지도자들이 요셉을 따라갔습니다. 요셉의 모든 집안 사람들과 그의 형제들과 요셉의 아버지께 속한 집안 사람들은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를 고센 땅에 남겨두고 요셉과 함께 갔습니다. 병거와 말을 탄 군인들도 요셉과 함께 갔습니다. 매우 엄청난 행렬이었습니다. 그들은 요단강 동쪽 아닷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이스라엘이라고도 부르는 야곱을 위해 큰 소리로 슬프게 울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를 위해 7일 동안 슬피 울었습니다. 가나안에 살던 백성들이 아닷의 타작마당에서 사람들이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저 이집트 사람들이 크게 슬퍼하고 있구나 하고 말하면서 그곳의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처럼 야곱의 아들들은 자기 아버지가 당부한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시체를 가나안 땅으로 모시고 가서 마므레 근처의 막벨라 밭에 있는 동굴에 장사 지냈습니다. 그 동굴과 밭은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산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무덤으로 쓰기 위해 그 동굴을 샀습니다. 요셉은 아버지를 장사 지내고 나서 이집트로 돌아갔습니다. 요셉과 함께 갔던 요셉의 형제들과 다른 모든 사람들도 이집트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장례로 전한 메시지. 야곱의 시신이 이집트를 나와 출애굽의 경로를 따라 가나안으로 갑니다. 후손들에게 이집트에 안주하지 말고 장차 그곳을 빠져나와 가나안 땅에 행군할 것을 설교하듯 말입니다. 네, 드디어 야곱이 죽었습니다. 야곱이 죽고 그리고 야곱의 시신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understanding, 이해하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유언은 이집트가 아닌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달리 유목 생활을 했지만 자기 후손들에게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가족 무덤만큼은 가나안 땅 안에 소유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구입한 곳이 막벨라 동굴입니다. 야곱의 유언에는 가나안 땅에 먼저 묻혀 기다리고 있을 테니 나라를 이룰 만큼 번성하면 이집트에서 나와 가나안으로 오거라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자식들에 대한 축복, 견책, 저주의 말을 마친 후에 임박한 자기의 죽음에 관해서도 언급을 했죠. 그는 마지막 교훈을 통해서 자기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운반해서 장사 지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이 조상의 묘지, 그 묘지는 아브라함, 이삭, 사라, 리브가, 레아의 뼈가 묻혀 있는 곳임을 상기시켜줬어요. 그렇게 야곱이 죽자 요셉은 이집트 왕에게 가나안에 아버지를 묻고 돌아오도록 허락을 받게 됩니다. 병거와 기병의 호위를 받으며 마치 출애굽의 경로를 예견하듯 빠른 길을 놔두고 요단강 동편으로 가서 강을 건너 헤브론 땅의 막벨라 굴로 갑니다. 약속의 땅을 향하는 야곱의 시신은 결코 이집트의 안전과 번영에 안주하지 말고 항상 시선을 어디로? 약속의 땅 가나안에 고정시켜 살라는 최후의 말없는 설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요셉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는 아버지에 관한 그의 각별한 애정을 볼 수 있죠. 다른 아들들도 역시 그러한 태도를 보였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헤브론으로의 먼 장례 행렬 도중 시신이 썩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요셉은 자기 수종을 드는 의사, 의원을 불러서 야곱의 시신을 방부 처리하도록 했어요. 그게 뭐죠? 바로 이집트의 상징인 미이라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시신은 미이라로 만들어져서 장사 지낼 때까지 잘 보존되었어요. 애굽의 장례 행렬은 화려한 장관을 이루면서 고센을 떠나 헤브론으로 가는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바로의 모든 신하와 야곱의 아들들을 뒤따라서 병거와 기병들이, 그러니까 군대가 이렇게 뒤를 이어서 행렬을 했고, 애굽 사람들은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했어요. 왜 애굽 사람들이 애통했을까? 그만큼 요셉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땅 거민들이 이 애곡하는 광경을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이전에는 이런 광경을 본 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죠. 막벨라 굴의 야곱의 아들들이 그를 장사함으로써 이 이스라엘의 파란만장한 생애를 마치고 있습니다. 참 긴 여정이었죠. 긴 여정 동안 정말 파란만장한 이 굴곡 있는 삶을 살아가면서 끝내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만나고, 그리고 계속 이스라엘이라고 창세기 앞부분에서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이 바뀌었지만 거의 야곱이 죽을 때가 다 돼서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죠. 그만큼 사람이 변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어느 한순간 팍 이렇게 늘어나는 것이 아니고, 공부할 때 이렇게 막 해서 지식이 쌓여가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런 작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 그 작업에 하나님의 그 홀로 하시는 그 엄청난 인내의 시간에 우리가 동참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순종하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믿음으로 여겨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스쿨 QT, 학교 QT 모임입니다. 자, 질문을 볼까요? 어느 날 한 학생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제 이름을 하은이라고 지은 부모님이 너무 원망스러워요. 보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지만 정작 저는 교회에 가기도 싫거든요. 밤마다 억지로 가정예배에 앉아있는 것도 너무 짜증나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난 것이 불편했던 친구들이 있나요?
부모님의 종교를 자녀들이 이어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친구들이 있다면 믿음의 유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야곱은 이제 죽음을 맞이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이어서 보면, 하지만 그에게 죽음은 고통이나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이자 평안이었어요. 야곱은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본래 살았던 그곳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겼어요. 그는 자식들에게 자신이 죽은 후 조상들의 땅인 막벨라에 있는 동굴에 자신을 묻어달라고 부탁을 했죠. 그리고 그 동굴에는 아브라함, 사라, 이삭, 레아가 묻혀 있었죠. 야곱에게 죽음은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그들과 함께 머무는 가문의 유산을 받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모든 가정에는 유산이 있어요. 부모님들은 살면서 가치 있게 여긴 것들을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어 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가정은 돈을 물려주기도 하고 땅을 물려주기도 하고 책이나 가보를 물려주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죠. 하지만 우리 크리스천들은, 믿음의 가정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을 물려줍니다. 에이, 그게 뭐예요? 라고 생각하는 청소년들도 있겠지만 이 믿음이야말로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열쇠이며 다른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믿음이 없이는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롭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참된 평안은 오직 믿음 안에 거할 때 찾아옵니다. 믿음이 있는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이 가치를 알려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세상 그 무엇보다도 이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이 이어나가기를 바라는 것이죠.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 믿음의 유산을 받은 것은 정말이지 놀라운 축복입니다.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산다는 것은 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인생의 참된 행복은 바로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가족의 유산을 중요하게 여겼던 야곱처럼 우리도 그 믿음의 유산을 소중하게 여겨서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믿음의 가정, 만약에 부모님이 믿지 않는다면 내가 일대가 되어서 부모님을 전도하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우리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 한량없는 은혜가 너무나도 값없이 여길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은 믿음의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아무렇지도 않게 교회에 나오고 습관처럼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진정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마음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받아서 우리의 친구들에게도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물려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유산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이것을 끝까지 지키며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아마 내일이죠. 내일 이제 요셉이 죽는 장면을 마지막으로 창세기가 끝날 것 같아요. 우리는 항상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느냐 날마다 좀 고민하고 나의 삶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